종목 보겠습니다. 사실 김태성 이사께서는 시장에 대해서 저가 매수의 기회를 계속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종목도 그 맥락일까요?
네, 일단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이 켐트로닉스라고 하는 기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뭐 자율주행 관련 기업이다라고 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이 자동차 산업의 흐름 자체가 일단 내연기관에서 전기차, 수소차 이렇게 이제 친환경차로 간 다음에 결국 이제 궁극적으로 가야 하는 방향성은 지금 자율주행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수혜를 받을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 중에서도 하나가 켐트로닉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율주행 지금 너무 뜬구름 잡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 순 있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이 그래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차량 뭐 사물통신 관련한 v2x라고 하는 기술이라고 해요. 이 기술을 이제 독보적으로 갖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자율주행이 부각이 되면 부각이 될수록 가장 큰 또 빛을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정시에 매수를 하자라는 컨셉. 그래서 오늘의 종가에서 저는 접근을 하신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상승을 한다면 결과론적으로 박스 상단이 35,000원을 제가 목표가로 제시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면 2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 시에는 우선은 현금화를 하셨다가 나중에 다시 들어가 보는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9일에 테슬라 AI데이 있죠.
그렇죠.
지난번에 배터리 데이 있었고 이번에 중점은 자율주행과 관련된 AI가 중점입니다. 그 일정 있다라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비전경제연구소 김태성 이사, 한국투자증권 길건우 FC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